파일의 new. 그래서 사이즈를 한 오백에 사백, 오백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글자를 하나 쓸게요. 곧 연다 라고 이제 글자를 쓰겠습니다. 에프엑스에서 첫 번째 bevel emboss부터 볼게요. 에프엑스 누르고 bevel emboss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입체감이 느껴질 겁니다. 그래서 그 bevel emboss를 딱 두시면은 입체감이 딱 느껴져요. Bevel emboss는 입체감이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이, 이 bevel emboss를 눈을 감을게요. 그리고 이제 stroke 있죠. 이 stroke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Stroke로 바뀌어요. 이 상태에서 이걸로 테두리를 이렇게 바꿔보시고, 이제 stroke 테두리입니다. 하나씩 눌러볼게요. 이렇게 stroke 테두리를 이렇게 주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inner shadow. Inner shadow인데 하기 전에 글자 색깔을 먼저 바꿀게요. 글자 색깔을 약간 밝은 색 계통으로 바꾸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에서 inner shadow. 그럼 이제 보면 안쪽에 그림자가 생겨요. 이렇게. 이렇게 생기고요. 그 다음에 눈 감고 inner glow. 이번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Inner glow 하기 전에 글자 색깔을 이제 검정으로 다시 바꿀게요. 검정색으로 다시 바꾼 다음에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inner glow 하시면은 안쪽으로 퍼집니다. 안쪽으로 뭔가 노란 게 퍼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안쪽 inner glow는 안쪽으로 퍼지는 거. 그 다음에 stain. 얼룩 효과입니다. 근데 뭐 얘 같은 경우도 색깔을 다시 연한색으로 바꿔볼게요. 다시 색깔 바꾼 다음에 에프엑스 stain 하시면은 얼룩, 얼룩한 느낌이 납니다. 그 다음에 color overlay는 이거 색깔 바꿔주는 거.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는 반드시 끄고 다른, 다른 걸 클릭할게요. Gradient overlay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라, gradient 주는 거. 그 다음에 또 끄고 이제 pattern overlay는 여기서 패턴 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outer glow를 할 겁니다. Outer glow. Outer glow 같은 경우는 이제 배경색을 일단 검정색으로 할게요. Alt Delete. 그 다음에 다시 클릭하고 에프엑스에서 outer glow. 그래서 이제 밖으로 이렇게 퍼집니다. 그 다음에 drop shadow는 다시 배경색을 흰색으로 바꿀게요. 그림자 안 보이니까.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drop shadow. 이런 식으로 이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하나씩 눌러볼게요. 지금은.